제 팬을 만났습니다. 오늘 여기서. 반갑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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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님. 자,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같이 요렇게 한번 찍어봐.
아, 저는 출연료를 안 줘가지고요.
혹시
저는 출연을 못해요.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오면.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밥 먹으러 가야지.
오늘도 변함없이.
오늘도 변함없이 아침을 준비해 주신 겁니까? 예?
그런 데는 육개장이랑
밥 아직 안 됐을걸? 됐어?
몰라.
안 설어? 잘 됐어?
아니, 말아먹으면
말아먹으면 괜찮아?
아니, 국, 굵어.
There was Captain Washington and gentle folks about him. They say he's so tarnal proud he will not ride without them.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네, 하피스토리 쭈꾸미 제일 회 오늘 구월 일일 출조입니다. 아, 마리수가 얼마큼 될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하피스토리 파이팅!
영진아 어딨냐? 나 런칭했어.
안녕하세요. 하늘을나는배스입니다. 오늘은 구월 일일, 아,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이 기다렸죠. 쭈꾸미 금어기로 인해서 오늘이 금어기가 풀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마량포구로 아, 많은 회원님들하고 같이 와, 나왔는데 상당히 사람이 많습니다. 아침부터 보트며 어, 카약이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쭈꾸미 대첩이라는 말이 실감이 날 정도입니다. 과연 쭈꾸미가 얼마나 자랐을지, 그리고 우리한테 얼마만큼 나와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렁이 가져오셨어요?
아니, 나는 백조기낚시 안 하려고 아예 안 갖고 왔지. 근데 지금 분위기가 백조기낚시 분위기일 것 같은데. 지금 우리가 뒤로 흐르잖아, 그죠?
네.
먼저 번에 큰 바다가 가르쳐줬을 때 여기서부터 절로 흐르면서 백조기낚시 했거든. 내 동영상이 그거야.
오후에는 저쪽으로
그러니까 그때 잘 나왔거든. 이거 더 두꺼운 거 써야 될 것 같아. 십 호 썼더니,
십 퍼센트요? 아까 나 사십 퍼센트, 지금 사십 퍼센트인데도 나오고.
십 호 했더니 연날리게.
지금 살이잖아요.
응.
이런 날 쭈꾸미 낚시하는 날 아니에요.
그러니까 쭈꾸미는 물이 너무 흐르면 안 돼. 애들이 못 쫓아와. 그래서 좀 물이 안 흐르는 대로 가야 돼. 아, 나 항 입구에 있어. 넌 어디 있어? 항 있는데 건 오면 있어. 들어가는 입구. 아니야, 거기서 한 이백 미터 떨어져.
쭈꾸미가 있어도 이렇게 물이 빠르면 못 올라탄다고. 쭈꾸미가 쫓아오질 못해 얘를. 어, 내 옆에 그 터프. 아, 세 분이서 같이 있는 거예요, 저쪽에? 여기 둘. 저 다리 뒤에. 거기가 잔잔하다며. 글로 가자 그럼. 터프님, 저기 다리 뒤로 이동할 거예요. 거기는 좀 잔잔하고 어, 물도 좀 덜 흐르는데 일단 글로 가자고.
슬슬 가는데 더 빠르네요.
응. 장대도 안 나오나? 저기 가서 숭어 훌치기 한대. 그럼 고기는 잡히겠어? 에이.
여기 나와요?
양태도, 양태도 안 나오죠?
어?
양태.
아니, 쭈꾸미 얼마나 잡았어?
열 마리요?
아니, 몇 마리 잡았냐고?
빵마리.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예.
아, 그랬어? 금방금경.
형, 형님 잡으셨어요?
난, 저, 백조기 한 여덟 마리인가?
아, 그러니까 백조기 낚시를 해야 돼. 쭈꾸미 안 나와요.
그럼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예, 잡은 사람 없어요.
아니, 이거 너무 가지고.
쭈꾸미 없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올해 내가 보면 쭈꾸미 안 나올 것 같아. 나왔어?
모르죠. 안 해봤으니까. 이제 지렁이 얻어갖고 지렁이 달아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식구 다 어디 갔어?
뭐 다 뿔뿔이 흩어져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바시라 이거. 뭐. 여기, 여기서 해봐. 채비만 뜯겨. 보니까 여긴 여바치나 채비만 뜯겨. 내가 옮겨야 돼. 걸어놓고. 뻘뚱하고 거기 가야 돼.
등대 가자고요?
저리 가든지 내려가든지 올라가든지 해야 돼.
어, 근데 너울이 심해가지고.
나중에 그 등대 뒤에 있잖아. 등대 뒤에. 저리 엄청 심하고 노래도 심해. 근데 이 단 놓으면은 파도가 많이 쳐갖고 오히려 못 가. 일 단 놓고 가니까 오히려 더 잘 가.
너,
엄청 빨라. 그냥 발만 얹이잖아?
예.
그 역조류에도 바, 맞바람 쳐도 발만 얹으면 그냥 슬렁슬렁 나가버려. 그렇게 잘 나가. 아, 죽겠다. 근데 하나 이제 흠이 이제 구멍을 파야 돼. 이게 자꾸 흔들리니까 자꾸 빠지고 자꾸 빠지고 뒤에 흔들리니까 이거 왜냐고 여기 있어?
틀어지죠? 틀어지죠? 예?
여기 해봐. 책만.
아, 저기 너울이 너무 심해. 저 백파 일잖아요, 저 앞에.
아, 나도 거기로 왔는데 아까.
지금 앞에 저 백파 일어요, 바람 불고. 그러니까 못 나가고 다 일로 들어왔잖아요, 보트들도.
일로 일로.
그러니까 백파 일고 그러니까 보트들도 다 철수했어요, 이쪽으로.